생동감 넘치는 꿈을 꾼 적이 있으신가요? 상상의 나래가 펼쳐져 진짜 같은 꿈을 꾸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어른이 된 뒤론 이런 꿈을 꾸는 게 마냥 쉽지만은 않죠. 갇혀있지 않은 상상력을 통해 매일매일이 달라 즐겁고 색이 넘치던 어린 시절에 꾸던 꿈이 문득 그리워지는 때는 없으신가요? 어른이 될수록 빛을 잃어버린 우리가 색을 통해 다시 어떻게 꿈을 채워나갈 수 있는지 보여주는 전시가 지금 홍대 입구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화이트큐뷰 전시는 더 컬러스팟입니다. 이번 전시는 자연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자연과는 거리가 있는데요. 바로 다양한 미디어 아트를 통해 움직이는 자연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이번 전시 속 자연은 조금 더 특별합니다. 그림자, 나무, 구름 등의 자연물을 그대로 묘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각각의 자연은 각각의 작가만의 방식으로 몽환적으로 재탄생하는데요. 이것은 작가 성립의 작품인데요. 꿈속의 자연을 컨셉으로 자연의 모습을 선으로만 그려낸 것이 특징이죠. 더 컬러스팟이라는 전시 제목과 다르게 흰 벽은 다양한 자연을 드러내는데요. 나타났다 사라지길 반복하는 앙상한 나무의 모습, 그런 나무들이 모여 숲을 이루는 모습 등 다양하죠. 때문에 마치 누군가의 꿈속의 숲 한복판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 기묘한 감각을 느낄 수 있죠. 선으로만 간결하게 표현된 나무와 숲은 어딘가 쓸쓸함마저 느껴지곤 합니다. 마치 즐거운 꿈을 꾸는 게 더 이상 기대되지 않고 그런 꿈을 전부 잃어버린 현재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어른이 되며 꿈 대신 얻게 된 많은 물질들이 정말 우리의 삶을 다채롭게 해주는 존재인지 생각해보게 합니다. 이번 전시는 단순히 관람만 하는 전시는 아닙니다. 인터랙티브로 전시된 작품이 있어 작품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데요. 덕분에 관람객이 직접 전시를 만드는 주체가 되기도 하고 개인만의 고유한 경험을 체험하고 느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나의 그림자입니다. 문준용 작가의 Hello Shadow라는 작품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다양하게 솟아있는 네모 건축물과 그 건축물을 비추는 중앙의 빛이 눈에 들어옵니다. 건축물 앞에 놓여진 빛이 나는 스틱을 들고 설치되어 있는 작품을 향해 다가가면 놀라운 일이 펼쳐집니다. 작품의 그림자는 마치 새로운 세계처럼 나타나게 되는데요. 네모 건축물은 건물이 되고 건물 안에는 우리를 향해 손을 흔드는 환상 속 사람들도 재현되어 있습니다. 빛을 어디에 비추느냐에 따라 매번 달라지는 그림자 속 세계는 마치 꿈속의 이면 세계를 들여다보는 것 같은 환상적인 감각을 만들어내곤 하죠. 처음 접해보는 기술을 구경하는 재미 때문에 전시장 위, 아래, 구석구석까지 여러 곳에 시선을 던지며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사방이 막혀있는 공간 안에서 작품에만 오롯이 집중할 수 있다 보니 마치 꿈속 세계에 들어와 있는 기분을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이 밖에도 이번 전시에선 다양한 미디어와 인터랙티브를 활용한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기술의 발전에 따라 단순히 작품도 감상하는 것이 아닌 직접 경험하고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기술이 예술과 사람을 더 가깝게 만들어주는 느낌이랄까요? 이번 전시는 독특하게 전시 속 모든 공간들이 미디어 아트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덕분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일상 속 세계와는 완전히 다른 기분을 전해줍니다.
전시는 전체적으로 몽환적인 작품들로 가득한데요. 이는 현실이 아닌 작가가 꿈꾸는 꿈속의 공간이 되기도, 또는 마치 동화책 속에 들어온 듯한 기분도 전해줍니다. 사방이 미디어 아트로 꾸며진 만큼 공간의 분위기는 시시각각 바뀌는데요. 이를 통해 전시를 관람하는 동안 몰입감을 한층 더 극대화시켜주죠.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공간입니다. 이 공간은 다시 꿈이라는 공간인데요. 토니 림 작가의 유로파 랜딩 미션이라는 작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간은 디귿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방으로 우리를 감싸는 작품의 정면으로 다가가면 화면 안속으로 디지털화된 우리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픽셀화되어 작품 속에 등장하는 우리 모습은 아주 독특하게 느껴집니다. 아름다우면서도 동시에 마치 디지털 공간 안에서 파편화된 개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 같죠. 이렇게 공간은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의미를 생각해보게 만드는데요. 거대한 미디어 아트를 통해 전시장 바깥과는 전혀 다른 몰입감을 자아내는 것, 그리고 이를 통해 새로운 고민들을 던지고 있다는 점이 이번 전시의 매력 포인트로 다가왔습니다. 첨단 기술과 예술의 환상적인 콜라보, 그것이 만들어낸 꿈의 공간 속에서 깊은 몰입과 새로운 영감을 얻고 싶다면 이번 전시 놓치지 마세요. 더 컬러스팟 전시를 보러 가실 분들을 위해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이번 전시는 널 위한 문화예술을 통해서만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 함께하는데요. 바로 널 위한 구구 티켓을 구매하신 분들께만 제공되는 특별한 굿즈 패키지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널 위한 구구 티켓은 티켓 할인과 더불어 전시를 더 다채롭게 즐길 수 있는 굿즈까지 특별 패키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의 높은 티켓 할인 혜택은 물론 전시에서 만났던 작품들의 색을 직접 채워볼 수 있는 컬러링 패키지까지 준비했는데요. 이 컬러링 패키지를 통해서는 내 손으로 직접 커스텀할 수 있는 나만의 굿즈로 전시의 여운을 더욱 길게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곳에선 만나볼 수 없는 오직 널 위한 구구 티켓을 구매한 아흔아홉 분께만 드리는 혜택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확인해주세요. 굿즈가 포함되지 않은 최저가 할인 티켓도 판매 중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것 또한 확인해주세요. 하나의 전시를 다채롭게 바라보는 화이트큐뷰. 오늘 전시는 어떠셨나요? 전시를 가실 분들 그리고 아쉽게도 못 가시는 분들 모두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대 중이거나 궁금한 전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화이트큐뷰에서 만나요. 안녕.